첫 소식입니다. 성탄절인 오늘도 코로나19 확산세는 꺾이지 않고 신규 확진자가 1,200명을 넘어섰습니다. 국내에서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최다 확진자가 발생한 건데요.
특히 동부구치소에서 대규모 집단 감염이 확인돼 방역당국은 교정시설의 방역을 한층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안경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1,241명으로 누적 확진자가 54,770명에 달했습니다. 이 중 국내 발생이 1,216명, 해외 유입이 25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550명, 경기 257명, 인천 55명으로 수도권에서만 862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서울 동부구치소에서 두 번째 전수검사 결과 297명의 환자가 추가로 확인되며 누적 확진자는 514명으로 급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모든 신규 수용자들에 대해 코로나19 진단검사를 하고 격리 기간도 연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모든 교정시설의 신규 수용자는 진단검사를 실시할 것이며 현행 2주에서 3주로 연장된 기간을 격리하게 됩니다. 또한 격리 해제 전에는 PCR 검사를 실시하여 음성이 확인된 이후에 기존 수용자와 함께 지내게 됩니다.
이 밖에 비수도권은 충남 79명, 경북 67명, 충북 42명 등 354명으로 연일 300명 안팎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망자는 17명 늘어 누적 773명이 됐습니다. 정부가 연말연시 특별 방역대책을 시행 중이지만 신규 확진자 급증세가 이어질 경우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격상 압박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티비에스 안경원입니다.